안녕하세요. 방배동교회 이성진 목사입니다. 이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인생의 승리는 능력에 있지 않고 순종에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의 빛을 따라 순종하는 하루 되시기를 빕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하였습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유대인의 결혼은 우리와는 많이 다르죠. 결혼식을 주로 신부의 집에서 합니다. 결혼식 피로연은 또 신랑의 집에서 하지요. 이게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밤이 되면 신랑의 친구들과 함께 신부를 데리러 갑니다. 이러면서 결혼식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곳이 신랑의 동네가 아니어서 밤에 길을 잃어버리고는 합니다. 밤에 결혼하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낮이 덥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낮에는 일해야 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하루의 시작을 밤으로 생각합니다. 낮이 시작이 아닌 것이죠. 밤이 하루의 시작입니다. 오늘날은 기다림에 굉장히 익숙하지 않은 세상을 저희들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귀한 것일수록 기다릴 수 있고 또 그 기다림이 값질 것입니다. 아이를 가진 부모들은 열 달을 기다려서 아이를 받지요. 얼마나 그 기다림이 기대가 되겠습니까? 귀한 것일수록 기다림이 기대됩니다. 오늘 열 명의 처녀들이 모여서 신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열 처녀가 모두 등불과 기름을 준비해야 하는데 그러나 다섯 처녀는 기름을 충분히 여분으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기름은 무엇일까요? 이게 천국 비유이죠. 혼인잔치는 천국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처녀들은 신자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기를 바라는 사람들이죠. 모두가 그 목적을 갖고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신랑은 예수님이겠죠. 등불은 우리들의 보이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기름이 없으면 등불을 밝힐 수가 없고 이게 없으면 천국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뭘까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이 없이도 교회 나올 수 있어요. 믿음이 없어도 교회에서 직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천국 문 앞에서 쫓겨나기 때문에 그렇지요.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명목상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합니다. 종교는 기독교에 있는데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은 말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믿다의 명사형이 믿음입니다. 먼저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당하는 문제들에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의심할 필요가 없지요. 그러나 사람은 다릅니다. 사람은 믿었다가 또 속기도 합니다. 사람은 믿음이 대상이 아니라 사랑이 대상이라고 흔히 하지요. 사람은 믿어주는 거예요. 애들을 키우면서 애들이 거짓말을 부모에게 하곤 합니다. 아이들이 거짓말을 할 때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가르치죠. 그러나 거짓말쟁이라고 아이들을 낙인 찍으면 안 될 것입니다. 정말 지혜로운 부모는 자식이 거짓말을 하는 것을 알고도 믿어주고 속아주는 부모예요. 그러나 거기서 멈추지 않지요. 아이가 그 거짓말을 스스로 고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 속아주기의 최고봉이 누구입니까? 우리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는 늘 속아주세요. 우리가 매주 주일날 나와서 죄를 회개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는 다르게 살겠노라고 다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다짐을 나도 잘 안 믿지만 하나님께서는 믿어주십니다. 죽을 죄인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그 속아주심 덕분에 우리가 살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믿지 못할 사람들을 믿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열 처녀들이 신랑이 늦어지자 모두 졸다가 잠이 들고 말아요. 그러다가 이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 제 등불을 손질하는데 기름을 아껴 썼던 처녀들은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지만 이 어리석은 처녀들은 기름이 부족합니다. 미련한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기름을 빌려보려고 하지만 그럴 수가 없습니다. 나눠줬다가는 모두 다 길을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인 것인데 이 기름을 빌린다라고 하는 말은 믿음을 빌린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남의 믿음을 빌릴 수 있을까요? 사실 믿음을 빌릴 수 없습니다. 남편들이 흔히 아내 치맛자락을 붙잡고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것이죠.
부모의 믿음으로 자녀들이 천국에 뒤따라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남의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아니죠. 자기 믿음으로 구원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십 절에 보면 미련한 처녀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여러분, 이게 천국의 모습이에요. 언젠가 우리는 죽고 천국문 앞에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때 믿음이 없으면 천국문은 닫힐 것입니다. 사랑의 예수님께 아무리 하소연한들 소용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 사탄은 우리를 늘 유혹하죠. 내일로 유혹합니다. 내일 하라고 그래요. 다이어트도 내일부터 하라고 그래요. 운동도 내일부터 하라고 하죠. 믿음 생활도 내일부터 하라고 종용합니다. 그런데 내일이 오나요? 오늘을 대충 사는 사람에게는 내일은 결코 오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내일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내 마음대로 실컷 살다가 늙어서 예수 잘 믿겠다? 과연 그때까지 내가 살아갈 수는 있을까? 주님께서는 도적같이 우리에게 오신다 말씀했잖아요. 여러분, 천국문 앞에서 우리가 준비한 믿음을 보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두 안전하게 천국문 안에서 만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기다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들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기대가 있게 하시고 인생의 모든 고달픈 문제들이 주님 만나면 해결되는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교회만 다니는 명목상의 교인들 되지 않게 하시고 제대로 된 믿음으로 주님을 바르게 고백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을 믿습니다. 스스로 믿음을 바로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모두 천국 문 앞에서 만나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지옥 가는 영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총, 그 구원의 감격을 가슴 가운데 새기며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